안녕하세요, 아이언마스터 이준복입니다. 오늘은 그 전편에 이어서 스트리트밥 서스펜션 작업을 할 겁니다. 서스펜션 lowering이랑 어, 핸들바 작업 이렇게 일단 할 겁니다. 프론트에서는 안에 스프링을 바꾸는 벌리에서 나오는 그 lowering shock을 쓸 거고, 뒤에는 쇼크을 뒤로 빼서 하는 일반적인 lowering shock 그걸 두 개를 꽂아서 이제 얼마나 이게 다운이 되는지 요거랑 핸들바 모양을 바꿔서 이제 한번 하는 걸로 할게요. 일반적으로 여기에 이제 구멍이 뚫려 있어야 되는데 구멍이 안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가공을 해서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뭐 이게 무슨 뭐 같냐면은 애기들 자전거에 비해서 뺏어온 것 같아. <laughs> 고객이 오더해 왔는데 제가 보기엔 이거 조만간 다시 바꿉니다. 그땐 작업비 많이 받아야 되겠어. <laughs> 이거 얼마 못 가. 내가 이쁘지 않은 건 고객도 안 이뻐. <laughs> 고객이 골라왔는데 핸들 폭하고 트리플 트리 폭하고 비슷하다. 또 혹시 압니까? 달아보면 이쁠 수도 있겠지. <laughs> 이게 포크가 지금 포크 스프링이 지금 포크를 타이어를 충분히 늘린 상태인데도 아마 이게 지금 스프링이 이렇게 탄성 때문에 여기 위에 너트를 풀 때 다 풀리면은 통 튕깁니다. 어이, 맞죠, 맞죠, 맞지. 그렇지, 이거 눈알 빠져. 오씨. 석션 툴입니다. 석션 툴. 자가 정비하는 분들이 집에서 엔진오일 교환할 때도 괜찮고 전반적으로 요런 저런 거 할 때 괜찮아요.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자전거 바람 넣듯이 이렇게 눌러주면 여기서 쭉쭉 빨아들입니다. 이제 원래는 타이어 뽑고 드레인 뽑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굳이 오버홀 하는 거 아니면 이걸로 그냥 뚝뚝 뽑아주면 밑에서 드레인 할 때보다가 시간도 훨씬 짧게 들고 다 됐네. 벌써 다 있어, 다 있어. 끝. 오우, 이야.
제가 다이나에 이 벌리 lowering shock을 처음 끼워봅니다. 처음 끼워보는데 이 초반부터 제가 실수가 좀 있었던 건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객이 가지고 왔던 파트를 instruction을 확인을 하고 작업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그냥 좀 관행적으로 하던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약간 이렇게 처음에 했던 이런 절차들이 약간 엉클어졌습니다. 그 이유가 옛날 같은 경우에는 lowering shock을 꽂으면, 그러니까 그전 모델들은 이 스프링 교환하고 이쪽에 있는 spacer 이거 두 개만 집어넣으면은 lowering shock이 완성이 됐었거든요. 근데 제가 작업을 하기 전에 뒤에 lowering이랑 앞에 lowering shock에 대해서 제원을 확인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건데, 그게 고객이 가지고 왔던 제가 오다를 했던 간에, 물론 제가 오다를 했는 거면 내용을 아니까 실수가 적었겠죠. 고객이 가지고 온 것도 제가 조금 더 instruction을 작업하기 전에 확인을 하고 했으면 좋았을 건데, 이번에는 그냥 하다가 이렇게 삑사리가 났습니다. 그 고객이 가지고 오신 뒤쪽에 넣는 rear lowering shock은 LA Choppers 건데 걔는 일 인치 lowering이에요. 그리고 이 벌리 lowering은 일 인치도 가능하고 이 인치도 가능한데 그 방법이 이렇네요. 이게 댐퍼 스프링이 이게 순정입니다. 순정. 순정이 이렇게 꽂혀 있는 상태에서 얘를 하나를 꽂으면 일 인치 lowering이 됩니다. 일 인치 lowering. 그리고 두 개를 꽂으면 이 인치 lowering이 돼요. 이게 선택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지금 저희들은 뒤에 lowering shock이 일 인치가 들어가니까 저희는 일 인치만 할게요. Instruction 보고 할 거예요. 아, 그냥 안다고 해봤다고 그냥 하다가 이 밤에 몇 시고 지금 아까 열 시, 지금 뭐 열한 시 반 넘어가는, 아, 그래가지고 하여간 각설하고 한 개 꽂으면 일 인치니까 일 인치 lowering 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spacer 이렇게 놓고, 우와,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고? 한쪽에 팔백사십오가 들어갑니다. 겁나 많이 들어가네. 팔백사십오면 한쪽에 두 통 들어, 두 통.
졸라 멋진데? <laughs> 졸라 멋진데? <laughs> 가자. 오늘 끝.